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찾으셨나요? 예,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인사 나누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네, 네. 아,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네, 네. 아, 그런데 그 더위를 뚫고 어, 여러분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너무 환영하고 잘 오셨습니다. 아, 우리가 <clears throat> 여호수아 말씀 지금 이제 세 번째 말씀입니다. 아, 첫째 주에 저희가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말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고요. 그다음에 지난주 어, 둘째 주에 저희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었고, 자, 오늘 세 번째 주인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명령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명령, 근데 그 명령은 우리를 살리는 명령이고 그 말씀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좀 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명령하시는데 먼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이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서 그 축복들을 이제 그 전쟁을 통해서 이제 누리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 안에 또 여호수아 안에 있었던 그 감정이 두려움의 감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이 되는데요. 이제 육 절 또 칠 절, 이제 구 절에 살펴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할렐루야. 예. 예, 오늘 좀 분위기가 <laughs> 왜 이렇게 가라앉았는지 오늘 좀 올려야 되겠어요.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라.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예. 여러분, 이게 분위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분위기 싸움인데요. 아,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그 감정을 이기는 사람이 결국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여호수아에게 어, 주님께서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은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감정들을 어, 가지고 계신가요? 예. 어, 여러분도 혹시 그 두려움의 감정이 있진 않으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니까 이 두려움의 감정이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이제 과거를 지나서 우리 현재에 살고 있는데 어, 현재에 머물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우리 인생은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 약속과 축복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의 발목을 가장 잡는 것이 바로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의 감정을 이기는 것, 극복하는 굉장히 중요하고, 두려움을, 그 두려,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 두려움을 어, 그것을 뿌리치고 그것을 끊어내고 미래를 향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앞으로 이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인생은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있어요. 미래에 대한, 또 여러분 이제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여러분 어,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든지 또는 어떤 과거에 좀 힘든 어떤 경험들이 있었다든지, 그랬을 때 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그 두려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움에 굉장히 이렇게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말 해야 될 일들을 이 두려움 때문에 못하는 경우들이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연애, 또 결혼, 또 앞으로 이제 뭐 노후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를 굉장히 이렇게 위축되게 하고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붙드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담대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의 모든 사슬들을 끊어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향해서 이제 전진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여러분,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거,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변화무쌍이에요. 어, 어, 오늘도 제가 이제 분위기 얘기를 했잖아요. 이 분위기를 좀 띄워야 되는데, <laughs> 분위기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갑시다 오늘. 올라갑시다. <laughs> 제가 오늘 왜 이럴까요? <laughs> 예, 여러분, 어, 올라가야 돼. 이 분위, 분위기가 어느 정도 텐션이 있어야죠. 예, 그래서 이 분위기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예, 그런데 이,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거, 우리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요, 환경에 의해서 너무 쉽게 움직이는 거예요. 날씨 영향, 또 어떤 사람들과 대화하다가 무슨 얘기를 들으면, 또 어떤, 어떤 그 주변의 환경이나 분위기, 기온, 날씨에 의해서도 이렇게 우리의 감정들이 쉽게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생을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감정에다가 우리 인생을 걸잖아요. 그러면 그 인생은요, 승리하는 인생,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하고 하나님의 비전과 그 소명을 이루는 정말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감정이 아니고, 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감정이 아니라 반석 위에 세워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그 약속 위에 흔들리지 않는 것에 내 인생을 걸어야지, 어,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에 내 인생을 걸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이 승리할 수 없어요. 어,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것에 내 인생을 걸어야 되는 것이에요. 어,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것, 이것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예요. 감정은 확 일어났다가도요, 갑자기 훅 떨어지기도 하고요. 이 변화무쌍한 거죠. 센시티브한, 이거, 이것들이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정말 우리 인생을 걸 때는 흔들리지 않는 것에 걸어야 된다. 뭐가 흔들리지 않냐? 하나님 말씀이 흔들리지 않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흔들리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우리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그 무슨 일이 있어도 그거는 지키시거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걸어야 되고 예수님께 걸어야 되고 우리 인생 하나님 말씀 위에 걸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인간이잖아. 우리는 이 땅을 살아야 되잖아요. 이 땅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늘 감정에 영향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명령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 감정이 요동치기 때문에 잘 안 지켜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 오셨을 때 여러분의 감정 상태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흔들릴 수 있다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두 번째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도 잘 아세요. 우리 조금만 상황이 안 좋아지면, 환경이 어려워지면 우리 마음이 감동, 우리 감정이 막 흔들리는 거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흔들리지 않는 그 말씀을 가까이 하라. 이게 두 번째 명령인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인생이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팔 절, 팔 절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우리 팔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 두 번째, 말씀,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이 말씀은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이 흔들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영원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 너는 승리하는 인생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이 명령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좀 더 자세하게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작은 첫 번째. 자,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 모세를 통해서 이미 기록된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야 되냐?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어디서 들으셔야 되냐? 기록된 하나님의 로고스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이미 주어졌다. 모세를 통해서 이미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다른 데서 찾지 말고 모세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기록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는 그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기록된 말씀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하는 것이 키예요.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 승리하는 인생의 비결입니다. 자, 성경에 보면 이 묵상하라고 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대표적으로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가, 하가라고 하는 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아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시아흐, 시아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의미가 이래요. 하가라고 하는 단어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중얼거리다, 끙끙대다, 으르렁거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시아흐라고 하는 단어는 말하다, 작은 소리 읊조리다, 숙고하다, 생각에 잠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사전적으로 묵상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면은 보통 우리 여러분 묵상하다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눈을 감고 말없이 마음으로 생각하다. 이게 묵상하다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묵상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좀 더 역동적이에요. 둘 다 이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또 우리 생각의 영역 안에서 일어나는 그 아주 중요한 의미들인데, 그 내면 안에서 생각 안에서 일어나는 거는 맞지만은 성경에서 말하는 묵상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야로 묵상하라라고 할 때는 그 묵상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하가와 시아인데 그것은 소리를 내어서 중얼중얼거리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더 살펴보면은 학과목으로 좀 표현하자면은 국어가 아니고요. 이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거는요, 음악이나 체육에 비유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소리내서 노래하면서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아, 아마 텔레비전에서 한번 그런 거 보셨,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 아, 이스라엘에 가면은 통곡의 벽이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 가면은 그 바위, 큰 바위, 지금도 남아있는 그 성전의 밑둥에서 어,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기 말씀을 이런 상에서요, 말씀을 펴놓고요, 계속 소리내서 이렇게 몸을 움직여가면서 계속해서 읽는 거예요. 읽고 소리내고 선포하고 움직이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아, 여러분 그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는 것이요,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명기 육 장 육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근데 조용히 새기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마음에 머물게 하고 새기게 하기 위해서 몸을 막 흔들면서 소리를 내가면서, 이런 공부할 때 눈으로 보다가 공부하다가 졸리고 잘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네, 요, 요, 여러분 지금 이제 시험 기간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앉아서 하다가 졸음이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세요? 네? 그렇죠. 쓰면서 또 어떻게 합니까? 소리를 내서 읽으면서 또 자, 이렇게 앉아서 하다가 잠이 오면 어떻게 일어나서 움직이면서 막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 공부 에이스들, 공부 잘하시는 분들 <laughs> 어, 차도 마시고 움직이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어, 머릿속에 막 넣기 위해서 애를 쓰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핵심은 어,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해서 그 안에 머물게 하고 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겔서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에스겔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의미는 먹는다는 의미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말씀을 먹어서 배에 채워 넣고 창자, 창자라고 하는 거 우리 안에 가장 깊은 곳, 내장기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채워 넣으라는 것이에요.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묵상한다는 의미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안에 거하게 하는, 그 안에 살게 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여러분이 순종하시면 여러분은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우리 안에 묵상하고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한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지켜 행하십시오. 지켜 행해야 돼요. 기록된 말씀을 그것을 묵상을 통해서 내 안에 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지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켜 행할 때 그것이 실제적으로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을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은 정말 복된 인생, 승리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을 보장해 주세요. 어떻게 보장해 주시냐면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인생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승리의 비결은 이 말씀을 붙들어서 내 안에 거하게 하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 승리의 진정한 원천적인 승리의 비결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무슨 일을, 아, 그러니까 여러분 미래, 미래를 열어갈 때도 두려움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걸 선택하면 잘못된 선택이 아닐까? 이 선택을 해야 되는가? 아, 또는 이 선택을 했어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선택에 대한 두려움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걸 이제 책임져야 되니까. 선택하면 책임이 따르니까 그, 그것들이 이제 어려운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이 이걸 선택하냐 저걸 선택하느냐 또는 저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인생이 달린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어떤 걸 선택해도 사실 괜찮아요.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거 여러분 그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요, 무슨 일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환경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무슨, 무슨 일을 하던 어떤 환경이든 어떤 사람과 함께 하든지 간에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상황과 환경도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의 환경은요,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어려움의 연속입니다. 광야, 끊임없는 광야 생활이에요. 그런데 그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상황에 처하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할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또는 아, 내가 이걸 생각했는데 이게 안 열려. 그래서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차선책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안에서 그 상황을 역전시켜서 내가 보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어떤 선택하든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최고의 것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결론은, 모든 것의 능력의 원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위대한 축복과 하나님의 이 위대한 약속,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라고 있는 약속들이 있는데 이 함께하는 것은 무엇이 전제된 것이에요? 무엇을 통해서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밤낮으로 그 말씀을 붙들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머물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먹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축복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새벽에 나오셔야죠. <laughs> 표정이 일순간 <laughs> 눈, 동공 막 흔들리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새벽에 나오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혹시 상황상 못 나오시게 되면은 유튜브에 심플리 교회를 치세요. 그리고 구독 신청하시고 알람 설정하시고 <laughs> 제가 좀 요즘에 이상합니다. <laughs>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시간에 뭐 한 이십 분 정도? 한 십 분 찬양하고 제가 십 분 정도 말씀 전하니까 그렇게 하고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제 그 시간에 그렇게라도 여러분 접속하십시오. 그리고 이후의 시간들은 이제, 이제 찬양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시간이니까 여러분 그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할 수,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 꼭 마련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최근에 제 안에 계속해서 레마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죽은 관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는 관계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자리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새벽을 깨우시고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제가 오늘 아주 구체적인 적용들을 위해서 다 준비해 왔어요. <laughs> 자, 저희가 <clears throat> 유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내일 말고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희가 큐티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큐티하고 하나님의 말씀 읽는 것이 참 중요한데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도움이 좀 필요하잖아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제가 이제 성경 묵상 이제 처음 과정이라고 하는 이 큐티 세미나 이 교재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아, 제가 <clears throat> 한국에서 출간된 모든 성경 묵상 교재를 제가 다 거의 다 살펴봤는데 탁월해요. 최고 좋아요. 왜요? 안 믿어져요? <laughs> 믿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진짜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 어, 마음이 네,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laughs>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 <laughs> 오늘 여러분 이걸 한 권씩 구입하셔가지고 현장에 오시는 분도 또 유튜브로 하시는 분도 어, 이 책을 좀 여러분이 조금 대가지불 하세요. 그래서 대가지불 하셔서 어, 이 말씀 좀 살펴보면서 다음 주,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아침 일곱 시입니다. 그 시간 여러분 꼭 비워두셔서 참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clears throat> 꼭 권해드립니다. 자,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네.